와, 죽음의 언덕 진짜 그것 때문에 으. 어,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십 킬로미터 마라톤 삼십구 분대 완주에 도전하는 봉스낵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일 년 만에 이 춘천 마라톤 참여하러 왔습니다. 이 춘천 마라톤은 저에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마라톤 처음 입문을 한 게 이 작년 춘천 마라톤이거든요. 제가 그로부터 일 년 동안 일단 이 달리기 마라톤을 놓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제가 그만큼 어쨌든 달리기가 제 적성에 맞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 달리기를 통해서 뭔가 얻는 게 많았으니까 제가 꾸준히 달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마라톤을 오늘 또 일 년 만에 참여할 수 있게 된 데에 대해서 제 스스로 좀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저의 목표는 사십오 분 언더로 뛰는 겁니다. 제가 지금 어, 시월 팔일 올림픽 데이런 그때 이제 사십칠 분 언더가 목표였고 십 킬로미터 뛰었는데 <laughs> 안 끝나. 아, 이제 매달 이제 이 분씩 줄어드는 게 목표인데요. 아직 춘천 마라톤은 그 올림픽 데이런으로부터 아직 한 달이 안 되고 한 삼 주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일단 목표는 좀 높게 잡아서 오늘 사십오 분 뛰는 게, 사십오 분 언더로 뛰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 이제 일주일 뒤에 있는 JTBC 마라톤의 경우에는 제가 사십사 분 언더로 뛰는 것이 목표인데, 일단 오늘 이 사십오 분 언더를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거든요. 흐리고 되게 좀 선선해서 뛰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올해도 작년과 같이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참여를 한 것 같습니다. 이 작년엔 그래도 코로나가 있었어가지고 아마 올해는 더 많이 참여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한 이만 천 명 정도 참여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한번 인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물품 보관소 근처인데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과연 저는 오늘 이 중에서 몇 등을 할 것인지 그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입니다. 반복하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이제 몸 풀러 왔습니다. 이번이 춘천 마라톤 두 번째잖아요. 근데 제가 작년과 달라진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여자친구가 생겨서 여자친구와 같이 왔습니다. 네, 여자친구와 춘천 마라톤 뛰러 왔고, 여러분 또 제가 작년과 달라진 점 두 번째는 장비입니다. 장비. 작년에는 촬영도 핸드폰으로 하고 이 기록도 핸드폰으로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가민워치를 사서 가민워치로 이제 기록도 재고 있고 촬영도 핸드폰이 아닌 고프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이 발전을 했죠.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제 달리기 실력. 제가 작년 때는 춘천 마라톤을 오십사 분대로 뛰었지만 아마 올해는 지금 오늘은 한 사십사 분, 사십오 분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보니까 제가 또 일 년 사이에 많은 업그레이드를 한 것 같습니다. 올해 이 춘천 마라톤도 잘 뛰고 또 이 춘천 마라톤의 기운을 받아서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잘 계획을 해서 좀 많은 것을 성취를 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이제 슬슬 가고 있어요. 어때요, 어때? 오늘 사십오 분 언더가 목표시라더니 가능할 것 같나요?
아, 오늘 사십오 분 언더 목표긴 한데, 아, 근데 최근에 뛰었을 때 이 사십오 분 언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자신감이 좀 없긴 한데, 그래도 오늘 약간 좀 이 대회 분위기 때문에 어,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좀 반반입니다. 반반. 하지만 이제 사십오 분대 뛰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이제 저는 D그룹, D그룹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D그룹 화이팅! 카운트다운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오! 더 크게 오, 사, 삼, 이, 일, D그룹 출발!
자, 여러분 이제 D그룹 춘천마라톤 십 킬로미터 시작했습니다. 네, 아우 여러분 분위기, 분위기 좋네요. 오늘 사십오 분 언더인데 제가 초반에 잘 튀어나가지 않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일단 일 킬로미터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는 사삼공, 사사공 사이 유지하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게 작년과 다르게 이 유니폼이 이제 붉은 물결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마라톤인데 이 단풍의 느낌이 나서 좋네요. 네, 시작하자마자 오르막길 시작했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이 풍경을 잘 못 담았었는데 올해는 한번 풍경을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일 킬로미터 지금 사삼사, 사삼사 페이스입니다. 네, 일 킬로미터부터 삼 킬로미터까지는 좀 천천히 천천히 사삼공 언더가 목표지만 처음 삼 킬로미터는 크게 무리하지 않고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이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사삼오 페이스 지금 계획한 대로 굉장히 잘 뛰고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 때도 지금 이 정도 유지하고 사 킬로미터 때부터 조금 더 빨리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춘천 마라톤이 코스가 좋은 게 사람이 많아도 잼이 걸리지가 않아요. 아, 저 오르막, 우와, 여러분 삼 킬로미터. 아, 오르막이 힘들어가지고 삼 킬로미터 페이스를 못 봤어요.
아, 내리막. 네, 다시 올라와야 하는 이 내리막. 사 킬로미터인데 표지판이 잘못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사 킬로미터 사십삼 분 육 초. 아, 아, 아. 여러분, 아까 잼 안 걸린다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사사팔. 와, 죽음의 언덕. 진짜 그것 때문에 아, 지금 페이스랑 체력이 많이 흐트러졌습니다. 와. 칠 킬로미터 사삼칠. 아, 여러분, 아, 기록, 이 목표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마지막 삼 킬로미터 파이팅해서 뛰겠습니다. 파이팅! 아, 여러분, 팔 킬로미터 사이공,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킬로미터 파이팅! 구 킬로미터 사삼일, 마지막 일 킬로미터 파이팅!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삼백 미터 가자! 파이팅! 마지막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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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칠 분 이십삼 초. 귀하는 이천이십삼 조선일보 춘천마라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춘천 마라톤 끝나고 닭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춘천에 왔으면은 닭갈비를 먹어야죠. 닭갈비랑 막국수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의 기록은 어, 제가 사십오 분 언더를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 사십오 분 언더는 달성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사십오 분 사십팔 초 나왔고요. 제가 삼 주 전에 뛰었던, 어, 시월 팔일 올림픽 데이런 그 사십육 분 오십육 초보다는 그래도 일 분 이상 앞당겼기 때문에, 어, 그래도 꽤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사십오 분 언더를 달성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 다음 주에 이제 제이티비씨도 나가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꼭 사십오 분 달성을 하도록 진짜 숨이 터질도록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언덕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막 포기하고 싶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포기를 하지 않고 이 사십오 분 뛰었다는 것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오히려 지금 오늘 이런 언덕이, 어, 다음 주 뛸 때 더 자양분이 돼서 훨씬 더 잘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어, 잘 뛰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춘천 마라톤 뛰셨던 분들 다들 고생하셨고, 네, 다음 주 제이티비씨에서도, 어, 잘 뛰셨으면 좋겠고, 네, 여러분들 원하는 그런 목표 다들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밥 먹고, 어, 다음 주 JTBC 마라톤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진짜 오 킬로미터랑 이 육 킬로미터가 진짜 죽음의 언덕이었습니다. 죽음의 언덕. 제가 오 킬로미터 페이스 보면은 오 킬로미터가 사사구, 그리고 육 킬로미터는 오공사, 무려 오 분대를 뛰었습니다. 와, 진짜 그 언덕이 진짜 통곡의 언덕인 것 같아요. JTBC 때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더 잘 뛰겠죠?